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십육 년 오늘이 십일월 이십오일이네요. 한 달이 참 빨리 갑니다. 어, 십일월 이십오일 달리는 장기요양 진행합니다. 진행에는 실버피아 온라인 커뮤니티 강세호입니다. 어, 오늘 또 전해드릴 소식은 이 간단한 것들, 꼭 아시면 좋은 내용들을 한 오 분 이내로 줄여서 설명하는, 어, 그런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요즘 여러분들 그 가산하신 기관들, 어, 요즘 모니터링을 받고 계시죠? 그래서 모니터링 받고 계신 기관들에서 많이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모니터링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보건복지부가 이미 예고한 대로 근로기준법을, 장기요양 기관들이 근로기준법을 준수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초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 밴드에, 어, 김희신, 어, 원장님께서 올려놓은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제보를 통해서 보면 좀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것들, 좀 조심해야 될 것들이 몇 개 있어서 오늘 방송의 주제로 삼았습니다. 근로기준법상 대부분, 어, 노무사를 통해서 잘 하고 계시지만 특별히 연차 부분에 대해서, 어, 각 기관들이 연차 부분에 대해서 좀 편법을 많이 쓰고 계시는 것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연차 모니터링 중에서 연차 관련돼서 적발된 곳은, 어, 연차를 아직 발생하지 않았는데 미리 땡겨서 쓰는 경우, 미리 땡겨서 쓰는 경우 적발을 해서 아마 감사를 하겠다고 하는 그런 내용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연차 부분 말씀드린데 연차 부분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야간 수당에 우리가 오십 퍼센트를 가산해야 되죠. 오십 퍼센트를 제대로 가산하고 있는지, 그리고 연장 근로시간에는 우리가 백오십 퍼센트를 별도로 지급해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제대로 지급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주로, 어, 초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모니터링을 거의 많이 지나갔지만 아직 안 받으신 기관들은 이런 측면에서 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저희들이 그 원격 진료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원격 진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한 백오십 개 시설 정도가 원격 진료를 신청을 해서 원래 그 정부하고 지방자치단체가, 어, 원격 진료 기계 구입 비용을 팔십 퍼센트를 대고 우리 민간 이십 퍼센트를 대는 걸로 돼 있습니다만, 지방자치단체 재정 형편상 그 부담해야 될 사십 퍼센트를 댈 여력이 없다 보니까 공단이 일괄 구입해서 백오십 개를 일괄 구입해서 그것을 대여하는 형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원격 진료에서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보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어 보입니다. 첫 번째는 이 원격 진료를 하시는 분들이 촉탁의 선생님들인데, 촉탁의 선생님들이 과연 자기 업무, 그러니까는, 어, 의원을 가지고 계신 의사 선생님들은 자기 의원의 진료를 보고 있는 중에, 또는 촉탁의 전문의 선생님들은, 어, 여러 군데 이제 촉탁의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돌로 다니, 돌면서 다니죠. 그런데 장기요양 기관에서 갑자기 원격 진료를 해야 될 일이 있어서 원격 진료를 신청하면 내 손님을 받고 있다가 어, 잠시 기다려주세요. 지금 장기요양 기관에서 원격 진료 요청이 와서 그걸 하고 올 테니까 잠시 기다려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나요? 그리고 지금 촉탁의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전국을 돌고 있습니다. 산분이 뭐 한 사오십 개 정도 하고 있죠. 그런 촉탁의 분들이 많으, 많으시고, 그런데 그런 분들이 장기요양 기관에서 원격 진료를 한다고 요청이 왔다고 그래서 다시 원격 진료 장비가 있는 의원으로 돌아가서 할 수가 있나요? 이런 현실적인 그런 문제가 많고, 또 세 번째 가장 기관들이 문제로 삼는 것은 원격 진료를 하고 나서 보호자한테, 그것도 보호자한테 받기 힘드니까는 기관들로부터 받아, 받아서 의사한테 주라는 얘기죠. 그런 원격 진료를 하고 나서 이제 비용을 청구하는데, 비용을, 원격 진료 비용은 일반 진료 비용하고 똑같이 받고 처방전을 주지 않는다는 게 말이 되나요?
요금 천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이건 성공적일 수가 없습니다. 보건복지부나 공단이 이 원격 진료 제도를 성공적으로 시행하고 싶은 생각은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제반 갖춰야 될 그런 것들, 이제 촉탁의가 제대로 원격 진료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원격 진료를 하고 나서, 어, 처방전을 발행해 줄 수 있는지, 진료비를 받으면 처방전을 발행해 줘야 되죠. 네? 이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간호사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간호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 이런 대안으로 촉탁의도 할 수 있지만 촉탁의 말고라도 그 원격진료 전담 의원들을 설립하는 방안이 반드시 고려돼야 됩니다. 그래서 촉탁의가 할 수도 있고, 촉탁의가 안 되면 어느 경우라도 원격진료 담당 전, 담당 의원이 생겨서 그 권역별로 그 저, 원격진료 전문 담당 기관들이 원격진료를 할 수 있는 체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고려되어야만 성공적인, 어, 그런 원격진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말씀을 보건복지부에 가서 들은, 드린 적이 있었죠. 그랬더니 그쪽 보건복지부 담당 과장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런, 그런 그 아직 확정되지도 않는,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일들을 왜 미리 걱정하냐? 그럼 정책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항상 그게 문제죠. 현장의 실상을 고려하지 않고 정책부터 만들기 때문에 정책이 실패로 돌아가는 겁니다. 치매 전담 요양시도 마찬가지고 촉탁의제도 원격진료 꼭 성공하고 싶으시면 꼭 현장의 목소리를 충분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그 저도 모르고 지나갔던 건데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그 우리가 부당 청구의 경우는 지금까지는 시설이 모두 책임지는 걸로 돼 있었는데 내년부터는 부당 청구에 가담한 종사자까지 과태료가 물려지게 됩니다. 과태료는 일 차에 백만 원, 이 차의 경우 이백만 원, 삼 차의 경우 삼백만 원 누진제로 올라가게 돼 있죠. 이런 내용을 저도 어제 들었는데 이런 내용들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앞으로 부당 청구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법들이 너무하죠. 이런 법들 완화하는 그런 노력도 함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달리는 장기요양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더 알찬 정보, 간단하고도 명료한 그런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달리는 장기요양 진행의 강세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